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어제 요 아이들 많이 응원해 주셨어요. 이제 그 색깔이 전체적으로 다 빠져나가서 몇 개 남아있질 않아서 오늘 그 아이들 소개해 드리려고 그래요. 그리고 또 다른 아이들 신상도 가져왔고 또 이렇게 가격이 다운이 돼서 나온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도 준비하고 또 이쁜 신상도 준비하고 두루두루 준비를 했습니다. 준비한 아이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 이 아이들입니다. 어제 그 낱개로 판매를 했어요. 그래서 색깔이 다 빠지고 이렇게 딱 한 세트 한 세트 남았습니다. 분홍색, 보라색, 빨간색 1번입니다. 입구는 13cm, 12cm 이렇게 되네요. 키는 12cm입니다. 키가 높은 아이는 입구가 조금 작고 이 아이는 입구가 크죠. 요렇게 16,000원짜리 3개에 48,000원 택배비 무료 1번 분홍색, 보라색, 빨간색이고요. 2번은 빨간색, 파란색, 분홍색입니다. 자, 요렇게 두 아이가 나가면 이제 분홍색하고 파란색만 남았어요. 예, 색깔 있는 아이들 다 빠져나가고 요렇게 딱 두 세트밖에 준비할 수가 없어서 오늘 마지막 아이들 준비했습니다. 자, 1번, 2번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들은 신상이에요. 빨간 우체통 하면은 여러분은 영화 10월애가 생각나지 않은가요? 예, 아름다운 전지현 씨와 이제 세계적인 스타가 됐죠. 이정재 씨가 주인공이었던 10월애요. 시간을 뛰어넘은 사랑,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는 초월적인 사랑을 얘기하는데요. 2년의 차이를 두고 각각 다른 공간에서 사는 사람들이 사랑을 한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요 매체, 사랑의 매개체가 되어주는 이 우체통이 굉장히 중요했죠. 자, 10월애가 생각나는 10월의 화분입니다. 입구는 12cm, 키는 14cm가 돼요. 자, 노란색은 3번이고요. 분홍색은 4번, 파란색은 5번입니다. 여기 장미꽃, 몽우리진 장미꽃이 이렇게 있어요. 의 세계로부터 전해주는 행복이 전달되는 우체통이 있고요. 여기는 며느리 밥풀인가요? 이렇게 있습니다. 가을꽃이 있어요. 이 아이들은 32,000원씩입니다. 3번, 4번, 5번입니다. 6번은 이렇게 두 아이예요. 이렇게 두 아이. 이 아이는 16,000원, 16,000원 해서 30,000원이죠. 지금 오늘 어제까지 다 판매를 하고 더 갖고 왔는데 별로 없어서 이렇게 딱 한 세트만 갖고 왔어요. 이제 더 나오면, 이쁜 아이들이 나오면 그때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32,000원인데 30,000원에 드릴게요. 7번은 이렇게 위에서 내려오는 꽃입니다. 보라색과 붉은색. 이 아이는 14,000원씩 해서 두 아이 28,000원이에요. 7번입니다. 8번은 빨간색과 녹색인데 마치 그 드레스의 가슴 부위를 장식해 놓은 것처럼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두 아이 8번입니다. 7번은 28,000원, 8번 28,000원입니다. 7번과 8번이 가격이 다운돼서 14,000원으로 나왔죠. 9번도 가격이 다운돼서 나왔습니다. 22,000원에 판매됐던 아이인데 2만원에 나왔죠. 이제 2만원이 나왔다니까 또 덥석 담아왔어요. 2만원에 여러분들한테 드리기 위해서 덥석 가져왔습니다. 자, 이 아이들은 모양도 똑같고 사이즈도 거의 비슷합니다. 입구가 13cm, 그리고 이렇게 길다란 모양이죠. 그래서 이쪽은 10cm, 자, 이쪽은 13cm, 이쪽은 10cm고요. 키는 10cm입니다. 이 아이들은 11월 17일 9번인데요. 여기 옆에 번호가 있어요. 이 번호대로 주문을 해주시면 되는데 딱 하나씩만 갖고 왔습니다. 1번입니다. 1번 9-1번 되겠죠. 9-2번입니다. 9-2번, 9-3번입니다. 9-3번, 9-4번, 9-5번. 4번과 5번은 자작나무가 있네요. 9-6번. 아, 6번도 자작나무가 있어요. 7번 창가에 자전거가 있네요. 그리고 8번 그 자작나무 숲을 지나서 어디로 가고 있는 <laughs> 데이트하는 남녀 한 쌍이고요. 9번은 야옹입니다. 이 아이 너무 깜찍하죠? 자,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2만원이니까요. 마음에 드는 아이 찜해 주시면 되는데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아이 중에서 골라가십시오. 오랜만에 캔디분 준비했습니다. 이 사각형이죠. 이렇게 정리하기 좋은 사각형의 아이를 두 개만 갖고 와봤어요. 요 사각형도 여기에 있는 요런 그림들이 다 있습니다. 근데 저는 요 아이가 너무 이뻐서 이렇게 두 개만 갖고 왔어요. 입구는 8.5cm, 키는 12cm입니다.
24,000원, 24,000원 두 아이 해서 48,000원. 역시 택배비 무료 되겠죠. 10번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18,000원짜리예요. 아래에는 잘록하고 좀 좁고 위로 올라갈수록 커다란 아이여서 이렇게 진열해 놨을 때 환기가 잘 될 수 있는 그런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입구는 10.5cm, 키는 12cm입니다. 11번은 화려한 빨간 드레스를 입은 캔디와 캔디 테리우스, 그리고 빨간 <laughs> 옷을 입은 캔디입니다. 여기 테리우스 옆에 빨간 옷을 입고 있잖아요. 그래서 다 빨간 옷을 입은 아이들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18,000원씩이에요. 그래서 새 아이 54,000원, 11번이고요. 12번은 파란 아이들이에요. 인형같이 귀여운 모습, 그리고 보들보들한 레이스가 장식된 아이, 그리고 또 겨울옷을 입고 있는 캔디. 이렇게 새 아이는 12번입니다. 18,000원씩 해서 54,000원입니다. 이번에 도도화분에서 나온 신상이에요. 저 이렇게 신상 새 아이를 준비했는데요. 이 아이 너무 이쁘죠? 색깔 좀 보세요. 너무 이뻐서 후딱 가져왔습니다. 입구는 10cm, 키는 14cm인데 아래가 조금 더 넓어요. 이렇게 아랫부분이 살짝 더 넓어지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이렇게 딱 깔맞춤인 것처럼 위에가 넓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란히 놨을 때 이 곡선을 서로 메꿔주고 있죠. 자, 이 아이는 입구가 11cm, 키가 10cm입니다. 자, 요렇게 노란 장미와 주황빛 장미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렇게 세 아이를 한꺼번에 판매를 하고 싶어요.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다 42,000원이에요. 그래서 세 개를 다 하면 126,000원인데 그냥 120,000원에 드릴게요. 꼬리 잘라버립니다. 자, 13번 3종에 120,000원이에요. 이런 모습입니다. 그 장미가 있는 아이와 그리고 주홍빛, 그리고 노란 장미 있는 아이, 이렇게 3종 세트 120,000원입니다. 너무 이쁘죠? 이 보석이, 하얀 보석이 이렇게 하얀 백자에 있고요. 여기 주황색에는 금빛이 있습니다. 나무에도 보석이 있는데 이 아이가 십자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새로운 보석, 어떻게 보면 또 나비 모양 같기도 하죠. 나비 보석이 이렇게 있는 아이입니다. 이번에 캐릭터 화분 준비합니다. 14번이에요. 입구는 9.5cm, 키는 15cm입니다. 창가에 새와 고양이와 창가가 있는 아이, 그리고 이 아이가 이 고양이 데리고 들판을 <laughs> 갖고 있는 것 같죠? 이렇게 두 아이입니다. 16,000원씩 해서 32,000원인데 30,000원에 드려요. 꼬리 자릅니다. 14번입니다. 카페 화분 준비했습니다. 제가 요 장미꽃이 있는 이 창가에 이 화분이 없어질까봐 이 아이를 미리 갖고 와서 지키고 있었어요. <laughs> 지금은 요 화분이 다 없어지고 요 아이는 더 없죠. 자, 입구가 10cm, 키가 12cm입니다. 장미꽃이 있는 창문에 장미꽃이 있는 아이와 파란색 그 차양이죠. 햇빛 가리개가 있는 아이, 이 아이는 15번이고요. 역시 장미꽃과 빨간색 햇빛 가리개가 있는 아이는 16번입니다. 이 아이들은 사이즈가 크고 가격이 저렴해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아이죠. 15번, 16번 30,000원입니다. 15,000원씩이에요. 요 아이 이 장미꽃이 같이 있는 장미밥그릇입니다. 제가 장미밥그릇, 장미국그릇 그랬는데 이 아이는 하트 모양으로 <laughs> 됐어요. 쿠키 같아요. 이 카페에서 사용하고 있는 식기 같은 아이죠. 자, 입구는 13cm, 키는 10cm입니다. 이 아이는 12,000원이에요. 두 개에 24,000원입니다. 가격 참 저렴하죠. 자, 카페 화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쪽은 봄의 뜨락이고 이쪽은 가을 뜨락이죠. 이제 매화꽃이 피었는데요. 이렇게 서리가 내렸는지 아니면 그 봄 눈이 내리는지 눈이 내리고 있는 매화꽃밭, 매화꽃나무가 있고요. 자, 여기는 노란 눈, 매화꽃이죠. 이 노란색은 봄 햇살이 부서지는 그런 모양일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19번은 단풍나무입니다. 단풍잎이 막 떨어지고 있어요. 여기저기. 자, 이렇게 나뭇잎이 떨어지는 아이가 떨어지고 있고요. 이쪽은 은행나무입니다. 은행나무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이 아이들은 사이즈가 똑같아요. 입구는 12cm, 키는 14.5cm인데요. 25,000원씩이죠. 자, 봄의 풍경, 봄의 마을 풍경입니다. 자, 이렇게 기와집이 있고요. 자, 기와집에 절구통과 이거 맷돌이죠. 그리고 항아리도 있어요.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꾸며주는 아이예요. 여러분들의 그 다육이 정원을 예쁘게 꾸며주는 아이인데, 이 화분에 요런데 염자 같은 아이 심으면 밑이 허전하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화분에다 올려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laughs> 만들어봤어요. 기와집 이 아이들은 17,000원이고 뒤에 아이들은 25,000원씩 해서 매화는 18번 50,000원이고요. 단풍나무들은 19번 50,000원입니다.
은행나무 밑에 김장독을 묻어놓으면은 김치가 아주 맛있다고 하는데 맞나요? <laughs> 여기 맷돌, 여기 가격표가 있어요. 얘는 6,000원, 나머지 아이들은 4,000원씩인데 굉장히 다양합니다. 근데 저는 이거를 판매한다기보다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어요. 자, 기와집은 17,000원에 판매가 됩니다. 농분입니다. 요렇게 세 아이가 있는데요. 노란색, 파란색, 분홍색 15,000원씩 해서 45,000원입니다. 입구는 10cm, 키는 13cm예요. 깔끔한 백자에 깔끔한 꽃 코사지가 있는데 너무 이쁘죠? 자, 20번입니다. 오늘은 커다란 농분으로 마무리하려고 해요. 사각형의 아주 커다란 농분입니다. 자, 입구는 11cm, 키는 8.5cm, 19cm 되는 아이인데요. 장미꽃 코사지가 있는 아이, 이렇게 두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21번이에요. 35,000원씩 해서 70,000원, 21번이고요. 22번은 커다란 리본에 꽃다발을 묶어 놓은 아이예요. 입구는 11cm, 키는 19cm입니다. 자, 이 아이는 22번입니다. 이게 화려한 리본이 눈에 탁 들어오죠. 23번은 해바라기입니다. 새송이 해바라기, 여기 사이즈가 입구가 11cm, 키가 19cm 되는 새송이의 해바라기가 23번입니다. 22번과 23번은 60,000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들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